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 어느 골프 선수의 그 성공 스토리를 신문에서 본 적이 있는데, 그게 여러분들이 좀 보고 배울 만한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골프 선수는 그 케이비금융 소속 안송이 선수인데, 이분, 이 선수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 날 데뷔한 지 십 년 만에 그 골프 대회에서 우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선수가 대회가 이백삼십칠 번째 대회 만에 첫 우승을 했는데, 매번 그 전에는 뒷심 부족으로 우승 문턱까지 갔다가 뭐 좌절되고 좌절되고 십 년 동안 우승을 못했대요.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, 사실은. 그래서 이제 갑자기 우승을 하니까 사람들이 어, 무슨 일이 있었을까? 무슨 일이야? 그래가지고 이제 물어봤답니다. 물어봤는데 <clears throat> 그 이 선수가 어느 신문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이런 자기의 달라진 모습을 그 얘기를 했습니다. 그녀가 하도 이제 그 운동이 잘 안 되고 성적이 안 나오니까 좌절하고 있는데, 어떤 자기 동료 선수 중에 한 명이 책을 한 권 선물했대요. 그래서 이걸 참 한번 읽어봐라. 그랬더니 그 책을, 책이 뭐냐면 할 엘로드가 쓴 미러클 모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 책을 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있으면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, 이 책에 나와 있는 어떤 한 구절이 그분, 그 선수의 가슴에 와 이렇게 딱 꽂혔다는 거죠. 어떤 구절이 꽂혔냐 하면 이런 내용이 있답니다. <clears throat> 나는 스스로 운명을 통제한다. 나는 성공할 자격이 있다. 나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내가 꿈꾸는 삶으로 뛰어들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노력한다. 어, 이 말을 듣고 난 다음에 뭔가 가슴에 막 와 닿았다는 거죠. 그래서 그 구절을 수첩 앞면에다 이렇게 적어놓고 매일 틈날 때마다 아침에 일어나면 그거부터 보고 또 틈날 때마다 읽어보고 이랬더니 희한하게도 하루하루가 달라졌다는 거죠. 전에는 막 훈련을 하고 그러면은 밤늦게까지 하고 훈련을 얼마나 뭐 저 오랫동안 했겠습니까? 힘들고 재미없고 피곤하고 이랬는데, 어, 이 문구를 읽어보고 틈날 때마다 보고 했더니 그런 게 없어졌다는 거죠. 아침에 해가 뜨면 아, 즐겁다는 거죠. 기다려진다는 거예요. 내일은 또 어떤 걸 할까? 또 모레는 어떤 거 할까? 이렇게 기대감이 들고 희망이 보였다는 거죠. 희한하게도 별거 아닌 것 같은 이런 문구 하나가 이상하게 큰 힘이 됐다는 겁니다. 아, 내가 이렇게 하면 틀림없이 나도 성공할 수 있구나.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. 그래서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될 건지 알게 됐다는 거죠. 그래서 우승을 한 다음에 이 선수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올해는 우승을 한 번밖에 못했지만 내년에는 목표를 상금왕을 하겠다. 어? 한번 해보니까 못할 것도 없지 않다. 그래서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내년에 진짜 이 선수가 상금왕이 되는지 한번 지켜보자. 또 안 되면 어떻습니까? 그만큼 뭐 노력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렇게 제안을 해보고 싶습니다. 우리도 한번 따라 해보면 안 될까? 이 문구를 수첩에 적어놓고 틈날 때마다 한번 읽어보고, 아침에 읽어보고, 저녁 때 읽어보고, 잠잘 때 읽어보고, 읽어보면 뭔가 세상이 달라지지 않을까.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내 인생이 내일 또 달라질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? 나도 성공할 수 있다. 우리 모두 성공할 수 있다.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자기 스스로한테 한번 주입을 해보면 세상이 달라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얘기를, 이 안송이 선수의 골프 성공 스토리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. 네, 다음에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